머리 손 fire 다섯 번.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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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머리 때리면 안 되고 그냥 살짝 자기 머리만. 자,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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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그러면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머리는 어떻게 해야 돼?
머리는 맑아질지어다.
맑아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머리는 맑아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머리는 맑아질지어다. 자, 목. 자, 목. 자기 목. 목 대고 fire 다섯 번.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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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아니, 여기 손을 안 대.
되잖아요.
이게 뭐야, 이게 딱 돼야지.
아, 돼야 되는 거예요? 그냥 우리 그냥
자, 뭐 목을 대고 fire하고 목소리는 좋아질지어다. 자,
예수로.
예수 이름으로 좋아질지어다.
목소리는 좋아질지어다. 찬양을 시켜보면 알아. 찬양을 시켜보면. 자, 자기 목에 손 대고, 자, fire 다섯 번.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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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자, 예수 이름으로.
예수로 이 목은 주여 목소리는 잘 나오게 될지어다. 예수로.
예수 이름으로 목소리는 좋아질지어다.
목소리는 좋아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목소리는 좋아질지어다.
아멘.
아멘.
예수 이름으로 목은 좋아질지어다.
아멘.
아멘.
예수 이름으로 목소리는 좋아질지어다. 깨끗할지어다.
좋아질지어다. 자, 여기 가슴. 자, 여기. 자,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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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가슴에 뭐가 있을 것 같아요?
아유.
자, 가슴에 뭐가 있냐면은 모든 질병을 갖다 주는 스트레스가 있어.
맞아요.
자, 가슴 때리면서 예수 이름으로 스트레스 내게 떠나가.
스트레스는 떠나가.
자,
예수로 스트레스는 떠나갈지어다. 가슴에서 스트레스는 빠져나갈지어다. 예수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가슴의 스트레스는 빠져나갈지어다.
아니, 크게 빠져나 줄게가 빠져나가. 크게.
예수 이름으로 가슴의 스트레스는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가슴에 있는 스트레스는 떠나가! 떠나가!
예수 이름으로 가슴에 있는 숫자를 따라 따라 따라.
아멘. 예수 이름으로.
야야야야, 자, 여기만, 여기만. 자, fire fire 다섯 번. 자, 시작. 자,
내 속에 있는
시원하다.
자, 어깨.
빠져나갈지어다.
어깨. 양쪽 어깨를 어깨 두 손으로 양쪽. 자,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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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더 크게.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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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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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자, 예수 이름으로
예수
예수 이름으로
등짝에 붙어있는 뭐가 있을 것 같아? 등짝에
무거운 짐.
무기력.
무기력증.
예수 이름으로 등짝에 붙어있는 무기력한 영들은
예수 이름으로 무기력한 영들아 이 시간에 떠나갈지어다.
이 시간에 떠나갈지어다. 아니, 어떻게 하냐면 떠나가면 여기에 있으니까 밖으로 싹 날려야지.
떠나갈지어다.
그래야 밖으로 가지. 자, 예수 이름으로 무기력한 영들은 여기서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어디 아니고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지금 밖으로 달려. 자, 예수 이름으로 무기력한 영들은 여기서 떠나갈지어다.
무기력한 영들아 여기서 떠나갈지어다.
자, 배는 세게 때리면 안 되고 이렇게 만지면서 fire 뱃속에 불려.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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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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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자, 뱃속에 누가 있어요? 뱃속에 누가 있는지 아는 사람? 아, 그거 아니요. 뱃속에.
뱃속에 성령이 불만 있으면 기름 덩어리.
자, 뱃속에 뭐가 욱하는 거. 욱하는 게 여기 싹 올라오면 사람. 자, 예수 이름으로.
뱃속에 숨어있는 욱하는 귀신들은 내게서 떠나갈지어다.
뱃속에 숨어있는 욱하는 귀신들아 떠나가라.
내게서 나가라.
떠나가라.
허리 때리면 안 되고.
다 떠나가.
자, 뱃속에
예수로 내 뱃속에 숨어있는 것들은 예수로 떠나가라. 떠나가라. 예수 옆에 물러가라. 더러운 귀신은 물러가라.
뱃속에 숨어있는 분노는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욱하는 것들
예수의 이름으로 뱃속에 있는 더러운 것들을 떠나가라. 떠나가라. 떠나가라.
뱃속에 있는 더러운 욱하는 귀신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내 뱃속에 욱하는 더러운 귀신이야. 귀신의 영들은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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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가라.
뒷짐지고. 뒷짐에 뭐가 있어요? 뭐지? 거기 어디요?
허리.
자, 뒷짐에다 파이어 5번 시작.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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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자, 영적 공격을 하면은 허리가 약간 기분 나쁘게 아프고 그러면, 자, 허리를 공격한 더러운 귀신들은 내게서 떠나갈지어다. 시작.
허리를 공격하는 더러운 귀신들은 내게서 떠나갈지어다.
영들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내 허리를 잡고 있는 모든 악한 영들은 떠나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내 허리를 잡고 있는 악한 영들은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떠나가라.
내 허리에 붙어있는 더러운 귀신은 예수 이름으로 떠날지어다. 떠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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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가라.
내 허리를 잡고 있는 더러운 귀신아 떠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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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허리 곳곳에 잡고 있는 더러운 귀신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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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내 허리 속에 역사하는 이 더러운 귀신들 예수로 떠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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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가. 이 사탄아 물러갈지어다.
약간 귀에 맞지 가시고, 귀에 맞지 가시고, 다리 쭉 펴시고. 자, 다리 펴시고, 여기다 fire 다섯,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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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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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자, 교회로 오려고 하면은 더러운 귀신들이 교회를 못 오게 다리를 잡고 있으니까, 자, 교회를 못하게 하는 더러운 귀신들은 무릎을 떠나갈지어다. 자, 시작.
교회를 못하게 하는 방해하는 이 세력들아 예수로 떠나갈지어다. 발을 잡고 있는 원숭이 사탄아 물러갈지어다. 떠나가라 이 더러운 귀신들.
무릎과 다리를 붙잡고 교회 못 가게 하는 더러운 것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교회를 못 오게 하는 이 다리 속에 있는 더러운 귀신아 떠나가라, 떠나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다리는 너무 즐거운데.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건강하게 주신 다리 감사하며 아버지 아버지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아플 때는 건강을 해주시고 또 아프게 다리 못 건강을 주게 하옵시며
이 다리를 건강하게 해준 예수의 이름으로 교회를 못 가게 하는 더러운 귀신아 떠나라, 떠나라. 예수 이름으로 떠나라.
아버지.
자, 예수 이름으로 가정에 붙어있는
예수 이름으로
가정에 붙어있는
더러운 우한질고 귀신은 다 떠나갈지어다.
우한질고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가정에 붙어있는 우한질고의 모든 악한 세력들은 예수로 떠나갈지어다.
가정에서 떠나갈지어다.
가정에서 떠나가라. 가정에서 떠나가라. 예수로 떠나가라.
집에 붙어있는 더러운 귀신은 곳곳곳곳곳곳곳곳곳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멘.
떠나가라 이 더러운 귀신들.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 가정에 붙어있는 더러운 귀신아 예수의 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가정에 예수 못 믿게 하고 안 나오는 귀신들아 예수 이름 명한다. 빨리 잘 나올지어다. 예수 이름 명하노니 예수 이름으로 예수 잘 믿게 하옵소서.
가정에 곳곳에 붙어있는 이 예수 잘 못 믿게 하는 그것들아 떠나가라, 떠나가라, 떠나가라. 온전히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아멘.
곳곳에 붙어있는 귀신들아.
예수 이름으로 목요일날
숨어있는
목요일날
500명은 올지어다. 자,
예수 이름으로 목요일날 500명은 올지어다. 예수로 올지어다. 올지어다. 뛰어올지어다.
목요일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동서사방에 있는 곳곳의 영들은 이곳에 모여올지어다.
아, 크게 나오지 크게 가자. 자, 자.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동서사방의 곳곳의 영들은 동성서광교회로 모여들지어다. 아멘.
목요일날 하라 했잖아. 목요일날.
목요일 날 올지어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라. 우리 동성교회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올지어다. 몰려올지어다.
목요일날 동성서광교회로 동서남북에 있는 구름대같이 바람같이 많은 영혼들이 몰려 들어올지어다. 1000명이 올지어다.
아멘.
광명시 거리, 서울 건거리 모든 영들아 예수 이름으로 돌아올지어다. 이 동성서광교회로 모두 모두 돌아올지어다. 500명 이상 돌아올지어다. 아멘.
자, 불이 있어요? 불, 불, 자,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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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불, 불. 불,
이거 안 했다, 이거. 예수 이름으로. 자, 딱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자녀들의 앞길이 활짝 열려라.
자녀들의 앞길이 활짝 열려라! 자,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자녀들의 앞길이 활짝 열려라.
자녀들의 앞길이 활짝 열려라! 입으로 신해야 되니까.
예수 이름으로 우리 자녀들의 앞길이 활짝 열릴지어다. 10월에 활짝같이 열릴지어다.
열릴지어다.
갈지어다. 우리 김선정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조카들의 구원의 길들이 열릴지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라. 우리 가정에 또한 우리 자녀들에게 이 물질의 더러운 것들을 갖다 준 것들을 다 더러운 영들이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라. 저 자녀들 모든 가정에 필요한 자 하나님 앞으로 다 돌아올지어다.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가정의 어린아이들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모두 예수 잘 믿는 자들로 바뀔지어다. 아멘.
자, 예수 이름으로 축복의 문이
예수 이름으로
축복의 문이 활짝 열려라.
활짝 열려라! 자, 예수 이름으로 축복의 문이 활짝 열려라!
예수 이름으로 축복의 문이 활짝 열려라. 아멘. 활짝 열려라. 아멘.
이제 다 있죠? 이제 없으니까 이제 불 나죠. 자, 무슨 불?
성령의 불, 말씀의 불, 기도의 불.
자, 입으로 시인한 대로 됩니다.
아멘.
자, 축복의 불,
축복의
불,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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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이렇게 예수를 기회갔지.
Fire.
Fire!
Fire.
Fire! Fire! 건강의 복 영안이 열리라. Fire! 능력이 임할지. Fire! 오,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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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안돼 안돼 안돼. 앞으로 앞으로. 예수 이름으로 축복의 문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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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앞으로. 아, 너 여기도 fire 안 했구나. 자, 자.
왜요?
자. Fire! 어?
아, 좋은 게 더 써주면 더 좋죠.
그렇죠.